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에 바뀌는 서울시 사회복지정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크게 추가된 것과 확대된 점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추가되고 확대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준비한 자료는 서울특별시 사회복지사협회에서 배포용 자료를 받아왔고요. 원본을 보고 싶은 분들은 상세 보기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드디어 국비 지원을 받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의 임금을 단일임금 체계로 적용시킨다고 해요. 서울시 기준으로 국비지원시설 오백삼십육 개의 시설과 사천사백구십오 명의 종사자를 대상으로 단일임금 체계를 적용해서 인건비를 무려 구십오 퍼센트까지 고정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 퍼센트까지 확대 적용시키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 단일임금 체계가 뭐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사회복지시설이라고 모두 다 복지부에서 제시한 인건비 가이드라인의 금액을 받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사회복지 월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다 달랐던 거지. 누군 이백만 원 받는다, 뭔 소리냐, 백오십만 원도 못 받는다, 이렇게 시설별로 다 달랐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아동 그룹홈과 지역아동센터의 예산은 실제로 최저임금보다 급여가 적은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왜냐면 원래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설 종류와 관계없이 직급별로 동일급여를 받는 단일임금 체계를 십이 지원 시설에만 적용을 했는데 국비보조시설인 아동 그룹홈과 지역아동센터 등은 포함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시설보다 급여를 낮게 지급받은 거지. 가이드라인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번 단일임금 체계가 적용이 되면 그동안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 책임시설이라는 이유로 차별 아닌 차별을 받았던 사회복지시설은 임금이 어느 정도 통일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처우개선비 명목의 수당을 복지부 임금 테이블과 비교해서 차액 부분을 조정수당으로 보전해주고, 아, 조정수당이 그거예요. 처우개선비. 명칭도 이제 조정수당으로 변경된다고 해요. 그래서 국비지원 시설에는 없었던 관리자 수당을 이십만 원, 급식비 십만 원을 각각 포함시킨다고 해요. 게다가 시설장 시간외 수당은 폐지가 되고 이교대 근무자의 시간외 수당은 월 사십 시간으로 동일되고 일반 종사자는 서울시 기준에 맞춰서 열다섯 시간으로 조정이 된다고 해요. 그럼 기존 십이 지원 시설은 변한 게 없느냐? 아닙니다. 십이 지원 시설의 경우는 인건비가 평균 삼 점 팔팔 퍼센트 인상될 거라고 발표를 했어요. 연도별 인건비 인상률을 보면 매년마다 조금씩 오르고 있긴 해요. 근데 여기서 인건비 인상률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올해 삼 점 팔팔 퍼센트 인건비가 올랐다고 좋아할 게 아니에요. 왜냐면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최저임금은 증가되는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인건비도 오르는 거지. 물론 안 오르는 것보단 오르는 게 훨씬 좋지만 인건비는 당연히 매년 조금씩이라도 올라야 되는 거예요. 요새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어떻게 보면 제자리예요. 극단적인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새우과자 다 아시죠? 그거 십일 년 전에는 구백 그램짜리 한 봉지에 팔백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천삼백 원이 조금 넘어요. 얼마 올랐죠? 십 년 만에 오백 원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올랐어요.
버스 요금은 더 올랐어요. 십일 년 전에 버스 요금은 성인 카드 요금이 구백 원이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 지금은 천사백오십 원이에요. 무려 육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사회복지사 급여 탭을 보잖아요. 이천구 년 사회복지사 생활시설 직원 일 호봉 기준으로 백삼십육만 오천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도 공지된 것 따르면 백팔십팔만 삼천사백 원이에요. 총 오십일만 팔천사백 원, 삼십팔 퍼센트 올랐네요. 실질적 인건비 인상률은 제자리예요. 아직도 정말 멀었습니다. 그래도 정부가 이렇게 국비지원시설의 단일임금제 실시와 십이지원시설의 인건비 인상시킨 거는 아주 칭찬합니다. 근데 이거 서울시 공지예요. 경기도와 지방권은 공식적으로 발표된 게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서울시만 적용이 되면 이 또한 문제됩니다. 그러니까 죄다 취직하려고 서울로 가지. 두 번째는 자녀 돌봄 휴가 제도가 새롭게 생깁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초중고 자녀를 둔 사회복지시설 정규직 대상자를 대상으로 하는 제도인데, 자녀의 입학이나 졸업식 학부모 총회, 설명회, 상담 및 운동회 등 되게 많네요. 학교 공식 행사에 참여하는 경우 연중 이 일이나 휴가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고등학교 이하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경우에는 종사자 일 인당 연간 삼 일 이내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종사자가 부부일 경우에는 각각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약직 시간제 근로자, 대체 인력의 경우에는 기관 자체 비용 부담으로 지원할 것을 권고한다고 해요. 이건 정말 괜찮네요. 가족을 위한 제대로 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솔직히 눈치 보여서 자녀 입학식이나 졸업식에 참석 못하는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 참석하려면 휴가를 내고 참석했어요. 그 휴가도 눈치를 보면서 썼지. 근데 연중 이 일 추가 휴가를 준다는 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단, 재량 휴업일이나 방학, 수능시험일, 자녀 병가 등일 경우에는 휴가를 쓸 수 없다고 해요. 좀 아쉬운 게 수능시험일에는 쓰게 해줘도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 어쨌든 사용을 하려면 증빙서를 제출해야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복지 포인트가 인상된다고 합니다. 맞춤형 복지 포인트 금액이 늘어나서 십 호봉 미만인 경우에는 이십만 원에서 올해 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나고 십 호봉 이상인 경우에는 이십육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으로 확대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경기도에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복지 포인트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경기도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서 복지 포인트 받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서울시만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복지 포인트로 뭘 할 수 있냐면 표를 보시면 건강체육시설, 레저시설 이용, 건강진단비용 등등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포인트를 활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는 방법은 빨간 네모박스처럼 절차를 밟고 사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포인트가 인상된다니까 이것도 좋은 소식이네요. 네 번째는 공개 채용 원칙 강화와 시설장 최소 자격 기준이 추가되었어요. 보건복지부 사회복지시설 관리 안내 공통 적용 상황에 따라서 시설장을 포함한 모든 직원 채용은 반드시 공개 채용으로 진행돼야 된다고 합니다. 공개 채용을 위반할 경우에는 해당 직원의 인건비는 기관에서 모두 자부담비로 지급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니네가 위반을 했으니까 니네 시설에서 알아서 인건비를 충당해라. 즉 책임을 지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건 원래 당연한 얘기가 아닌가 싶은데 아직도 많은 곳에서 비공개 채용을 하는 곳도 있나 봐요. 투명하게 직원을 채용하라는 이야기였고, 그리고 올해부터 사회복지시설장을 채용할 때도 최소 자격 기준이 명확히 명시되었어요. 사회복지시설 직원이 열 명 이상일 경우는 서울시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경력 인정 기준에 따라서 최소 경력이 십 년 이상이어야 되고, 직원이 열 명 미만인 시설일 경우에는 칠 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된다고 해요. 이것도 위반할 경우에는 시설장의 인건비는 시설에서 부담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장기 근속 휴가제 역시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운영이 돼서 한 시설에 오 년에서 십 년 미만으로 근무를 하면 휴가를 오 일을 주고 십 년 이상 근무를 할 경우에는 십 일에 해당되는 유급휴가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대체 인력 지원도 확대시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서울시에서만 정책이 진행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경기권, 지방권도 함께 활성화가 돼서 지역 간의 급여 차이도 평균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최저임금도 못 받고 일하는 사회복지사들 정말 많아요. 물론 사회복지사들 중에서도 고스펙 가진 사람이 처우 좋은 지역에 가서 좋은 대우 받는 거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 우리는 모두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지역을 발전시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욕심일 순 있겠지만 최소한의 복지 개선은 어느 지역 할 거 없이 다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복지사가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복지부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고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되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을 운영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